저희가 부산역에 제 시간보다 천안 아산역의 케이티엑스 출입문에 차량 고장으로 인해서 정시보다 팔 분 늦게 다섯 시 사십일 분에 도착합니다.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해 죄송합니다. 여기는 사 번 출구에 들어왔기 때문에 잠시 후에 삼백육십 회차 성서부 직원에 도와준 후에 다시 삼백육십 회차에 여기서 타보도록 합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여기서 십 번 라인에 들어와야 되는데 사 번 타는 곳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어차피 여기 있어도 되겠습니다. 부산역의 자동 발매기 고장으로 현금 거래를 못한 것으로 인해 아, 여기서 탑승하고 여기서 동대구역으로 이동하도록 합니다. 약 오 분 후에 타겠습니다. 부산역의 현금 거래가 카드 결제 전용으로 전매되는 것으로 어쩔 수 없이 부산역에 내리고 나면 바로 여기 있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 삼백육십 열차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호차 십에서 타겠습니다. 자, 자, 구 분 후에 탔습니다.